저는 지금 목포 연안여객선 터미널을 출발해서 하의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하의도 대리수로입니다. 자, 이제 다 했다. 바람아 불어라. 바람이 불어야 얼음이 안 잡힌다. 신안군은 천사개의 섬이 있다 그래서 천사의 섬이라 그러는데, 천해의 사계절, 계절을 타지 않는 붕어 낚시터지요. 그런데 지난 2012년도에 신안군 전체 낚시 금지 조치를 하기 위한 조례를 작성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소식을 듣고 제가 지금 낚시춘추 편집국장하고 같이 군수실을 방문해서 제가 독자적으로 한 20페이지 정도의 신안군이 낚시를 금지하지 않아야 될 이유, 또 낚시가 신안군에 도움이 되는 건들, 이렇게 해서 사진 포함해서 군수하고 독대에서 얘기를 하면서 전면 개방이 어렵다면은 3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3년에 한 번씩 낚시 휴식년제를 하자. 그때 당시 이제 등산, 산악 휴식년제를 해서 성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얘기했죠. 그때 이제 검토를 하겠다, 그렇게 긍정적인 답변을 듣고 왔는데 3개 권역이 아니고 6개 권역으로 해서 2013년 7월 1일부터 지금까지 그 2개 내지 3개 큰 섬씩 돌아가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라건대 우리 낚시인들이 헌법상 보장되어 있는 내가 세금을 내고 내가 몸담고 사는 대한민국 우리 땅 어디에서든 즐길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전면 개방이 여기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개인도 모범적으로 낚시를 즐겨서 우리 권리인 낚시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중간에 찌 주변에도 얼음이 달라붙네. 웬일이야 이거. 하의도가 영하 10도네 해가 떴는데.
짜짜짜짜짜짜짜짜. 오, 야, 올려가지고 멈춰있다, 멈춰있어. 자, 이리 오시게.